안녕하세요. 부동산 얘기는 정말 오랜만이죠. 오늘은 저희가 주택 임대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산 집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저희가 2020년도 작년 말에 샀고요. 또 이때는 팬데믹 때문에 집값이 정신없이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이 콘도미니엄이나 아파트에서 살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서우니까 개인주택을 찾아서 많이들 이사 나오기 시작했죠. 또 거기다 크리스탈 시티의 아마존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상당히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었고요. 알렉산드리아 지역의 집값은 상당히 빨리 올라갈 뿐만 아니라 아예 물건들이 없었습니다. 나왔다고 하면 사람들이 집도 보지 않고 그냥 virtual showing, 컴퓨터로 집을 보고 계약하고 구입하고 했을 때였죠. 또 저희도 주택 임대업을 하면서 많이 배우게 된 것이 저희가 직접 살 집은 뭐 집 벽이라든지 바깥의 siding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이런 걸 상당히 자세히 보는 반면에 입주자들은 전혀 신경 안 쓰죠. 집안이 깨끗하고 살기가 편안하면 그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저희가 그 전에 임대업을 하기 위해서 산 집은 알렉산드리아지만 크리스탈시티에서 약간 떨어진 데였죠. 왜냐면 집값이 좀 저렴했기 때문에 집을 좀 많이 사야겠다는 생각에 그렇게 했고요. 하지만 이제 마지막 집을 살 때는 집을 두 채 살 돈은 없었고 이왕 사는 거 크리스탈시티에 좀 더 가까운데 집값은 좀 더 비싸지만 하나로 좀 더 확실한 거 사자 하고 알렉산드리아 내에서도 아주 좋은 동네를 봤습니다. 제가 이 동네를 처음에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동네가 상당히 조용하고 안정하고 정말 맥클레인 같았습니다. 알렉산드리아 중에서도 B급이 아니고 A-급의 동네라고 보면 좀 더 이해가 잘 될 겁니다. 이쪽 지역은 크리스탈시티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집값이 상당히 비싸죠. 땅도 없고 집값은 비싸고 네, 뭐 70만 불짜리도 있고 하지만 그런 집은 집을 사서 임대를 놓을 수가 없죠. 수리를 다시 다 하고 임대를 놔야 되기 때문에 실제 저희로서는 피하려고 했고요. 90만 불 안에 집을 거의 손을 안 보고도 마켓에 내놓을 수 있는 집을 찾고 있었죠. 네, 이쪽 지역은 워낙 집값이 비싸서 처음엔 저희가 좀 실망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지역에 보석을 하나 찾았죠. 같이 봅시다. 네, 그동안은 저희가 이 알렉산드리아 집을 샀을 때 이쪽 지역을 봤죠. 여긴 가격도 그때로서는 상당히 괜찮았고요. 또 이 크리스탈 시티나 이 DC로 가기도 상당히 좋았죠. 또 사고 벨트웨이도 상당히 가까웠죠. 하지만 여기에 물을 하나 건너서 이쪽 지역은 크리스탈 시티나 DC가 훨씬 더 가까워지고 출퇴근 시간에 훨씬 더 편해지기 때문에 집값이 20만 불 정도 더 비싼 지역이고요. 좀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상당히 비싸지죠. 해서 이왕 마지막 집을 사는 건 우리 이쪽 지역을 좀 보자 하고 집을 한 세네 채 봤습니다. 또 저희가 생각했던 가격은 80만 불에서 90만 불을 생각했죠. 그래서 저희가 가장 저렴한 집을 본 곳들이 보통 한 85만 불에서 90만 불이었고요. 이쪽 지역도 좀 보긴 했는데 이쪽 지역은 너무 비싸가지고 거의 100만 불짜리가 사람들이 들어가서 살 수 없을 정도로 험악한 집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리서치를 하다가 찾았는데 80만 4천 불, 그러니까 80만 불 생각하면 되죠. 바로 여기에 있는 집이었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됐던 것은 집이 나온 지가 6주가 됐는데도 한 번 계약이 됐다가 해약된 적이 있었고 집은 안 팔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보자고 하니까 제 집사람의 첫 반응은 이런 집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팔린 이유가 있을 거다. 해서 저희가 자세히 좀 읽어봤더니 home inspection은 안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거죠. 한마디로 home inspection 하지 말고 그냥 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아내 보고 가서 일단 보고 결정을 하자 하고 둘이서 가봤죠. 실제 집을 가보자마자 저희 집사람은 깜짝 놀라면서 너무나 좋다고 했고 저가 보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한번 집을 같이 볼까요? 네, 바로 이 집입니다. 집안에 딱 들어가자마자 이 부엌하고 family room은 정말 넓고 깨끗하고 현대식이었고 아주 좋았어요. 이 fireplace도 상당히 예쁘게 해놨죠. 이 부엌 보면은 KitchenAid라고 좋은 전기 제품으로 다 꽉 차 있었고요. 여기에 보면은 breakfast room도 있고 이 island도 상당히 넉넉하고 아주 컸죠. 여기에 보면 와인 냉장고도 있고요. 또 wall oven과 전자레인지도 다 KitchenAid 제품이었습니다. 방이 4개인데 사이즈가 다 컸고요. 또 화장실도 2개였는데 다 full size 화장실이었습니다. 이 방이 핑크색이라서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이 방은 저희가 나중에 페인트를 했고요. 저희 부부가 직접 페인트했죠. 또 집이 상당히 밝았어요. 어디를 가나 상당히 밝았고요. 또 이 뒷마당은 올라와서 딱 보면 놀랄 정도로 여유가 있었고요. 또 이 뒤에 보면 그전 집주인이 요 안에서 바베큐도 하고 먹고 놀 수 있게 이 커튼이 다 모기장 커튼입니다. 그래서 다 치면 안에 상당히 아늑하고 안에 선풍기도 있고 또 이쪽 지역에서는 뭐 모닥불을 피우고 앉아서 놀 수 있게 다 해놨고요. 네, 보면 여기 의자 다 만들어놨죠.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 앉아서 와인도 마시고 얘기도 하고 또 여기는 또 모닥불을 좀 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다 해놨고요.
자, 그러면 이쪽 지역에 이런 집이 보통 한 85만 불 게 정상인데 왜 80만 4천 불에 처음에 내놨을까? 거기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차고가 집과 붙어 있는 것이 아니고 도로에서 따로 돼 있죠. 그래서 여기다 주차를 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는 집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계단을 올라가야 되죠. 그래서 아이가 어리거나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이것이 문제가 되지만 이쪽 지역은 열심히 일하는 젊은 층들이 사는 동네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또 제가 생각한 것은 앞으로 새로 집을 크게 지려고 한다고 하면은 평수는 넉넉해요. 왜냐하면 땅 사이즈 자체가 quarter acre, 한 1만 square feet 되기 때문에 집 짓는데 문제 없고 또 그때 집을 지을 때 여기서 driveway를 그냥 집으로 올려버리면은 문제가 없어지겠죠. 해서 이 집을 보고 물어봤죠. 왜 이 집이 home inspection을 거부하는지. 그랬더니 이 집을 처음 내놨을 때 누가 집을 보지도 않고 그때는 이제 팬데믹 때문에 virtual showing을 많이 했죠. 컴퓨터를 보고 마음에 들면 구입했는데 그렇게 할 때는 home inspector를 좀 세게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와서 꼼꼼히 보죠. 왜냐면 집 살 사람이 못 봤기 때문에 그 사람이 다 보고 한 스물 몇 가지의 문제가 있다고 일단 지적을 했어요. 또 그걸 고치는데 한 16,000불 정도 든다고 했는데 일단 저는 그 리스팅을 좀 보내달라고 했고 또 견적서 제가 받았죠. 그리고 쭉 보니까 실제 문제가 크게 되는 것들이 아니었어요. 이 집이 당연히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뭐 오래된 나무에 이런저런 데미지가 있고 또 바깥에 siding 같은데 약간 좀 떠 있다는 거, 또 보면 여기 roof가 좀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일부가 좀 문제가 있다는 거, 또 이 fire chimney 위에 이 뚜껑이 뭐 제대로 안 돼 있다. 진짜 제가 보면은 별거 아닌 것들을 다 집어넣습니다. 실제 들어와 살라고 하는 사람들은 16,000불이 문제가 아니라 그 수리하는 시간을 못 기다리죠. 왜냐하면 자기 집을 나와서 이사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또 현재 이 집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새로운 직장 때문에 벌써 이사를 나간 상태죠. 해서 제가 쭉 보니까 제 혼자 고칠 수 있는 게 거의 다인 것 같고 또 입주자한테는 상관이 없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냥 렌트를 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집에 home inspection을 하지 말라고 아예 설명서에 집어넣었을 때는 무조건 피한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처음에 집을 내놓고 이틀 만에 계약이 되고 그 계약이 깨진 후로는 사람들이 거의 집을 보러 오지 않았고요. 저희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봤습니다. 이 좋은 동네에 이 좋은 가격에 또 렌트도 상당히 많이 받을 수 있죠. 이쪽 지역에서 이 정도 사이즈 집에 방 4개가 다 크다고 하면은 한 달에 렌트비를 잘 받으면 한 4,200불 정도까지 받을 수 있다고 했고요. 또 지하철하고도 1마일 거리밖에 안 됐습니다. 또 아까 말씀한 것처럼 크리스탈 시티나 DC는 출퇴근 거리가 상당히 편리했고요. 또 집안이 워낙 깨끗하고 깔끔했기 때문에 입주자들이 봤을 때 와우 할 정도죠. 실제 제 집사람이 이 집을 처음 봤을 때 부엌을 보고 탐낼 정도로 아주 예쁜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딱 결정을 했죠. 한 78만 불이나 79만 불까지 따라오더라도 받아들이자고 현찰로 76만 불 오퍼를 넣고 유효기간을 딱 이틀 줬죠.
했더니 다음날 전화 와서 받아들이겠다고 하더군요. 해서 저희가 76만 불 주고 지금 현재 한 달에 렌트비를 4,000불 받고 있죠. 상당히 좋은 겁니다. 지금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집이 너무 좋다고 오래 살게 해달라고 부탁하더군요. 자, 저희가 지금 이 집을 산 지가 9개월이 조금 넘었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집 가격이 어느 정도 하냐고 하면은 88만 9,657불이죠. 자, 그러면 11만 불 정도가 올라갔죠. 또 지금 현재 렌트비를 어느 정도 estimate 되어 있냐고 하면은 지금 현재 렌트비는 3,880불에서 4,600불 정도 사이라고 되어 있죠. 저희는 지금 4,000불 받고 있고요. 그래서 그때보다도 또 한 400불 정도 더 올랐어요. 렌트비가 올라가는 것보다는 집값이 더 많이 뛰고 있죠. 현재 9월달, 10월달 되면서 부동산이 약간 식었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집을 샀을 때, 왜냐면 제가 들어가 살 집이 아니고 임대 줄 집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10월, 11월, 12월 요때 집을 보는 것이 물건은 많지 않지만은 그 중에 내 마음에 드는 걸 하나 찾으면은 생각보다 좋은 가격에 살 수 있고, 또 만약에 좀 수리가 필요하다 하더라도 뭐 2월 달이나 3월 달쯤 집을 내놓으면은 임대가 상당히 잘 나갔대기 때문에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로써 저희가 이때까지 해왔던 이쪽 지역의 주택 임대업에 대해서 거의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또 저의 부족한 지식이 여러분들이 미래를 구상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See you later.